형사사건 국선 재벌이라고 불릴 정도로 국선 사건 많이 했습니다. 사람들은 국선 변호는 억울한 사람을 돕, 억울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실제 국선 변호 해보면은 그냥 이런 사건을 내가 변호해야 돼? 막 그런 생각이 드는 사건들 꽤 많습니다. 하기 싫은 사건들. 벤츠 타고 와가지고 국선 변호 찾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때로는 교묘하게 자신의 죄를 피하려고 하는 사람도 꽤 있고, 변호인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 사선 변호인 얘기는 그렇게 들어주면서 왜 돈 국선 변호는 이따구로 하냐고 하면서 자신의 어떤 거짓말도 변호해주는 것이 국선 변호인이다라고 강요하는 사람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봤습니다. 정말 하기 싫었어요. 나도 누구와 같이 정말 수임료 굉장히 많이 주는 그런 화이트 칼라 범죄 하고 싶었지, 그 진짜 막 그냥 블루칼라 범죄, 돈도 안 되는 사건, 국선 변호 사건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정말. 그런데 그런 사건 열심히 했어요. 왜 열심히 했냐면은 열심히 해야지 판사들이 국선 변호 더 지정해 주니까. 그런 이유도 있었, 있었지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언젠가 나한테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열심히 한다는 것 자체가 저, 저, 아, 쟤 지금 좀 별로 자질이나 이런 거 많이 부족하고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까 저, 쟤한테 맞는 뭔가를 시키면 더 열심히 잘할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야지. 사실 저는 그랬거든요. 하기 싫은 일을 열심히 한다라는 것은 나한테 내 적성에 맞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내게 더 가까이 오게끔 만드는, 누군가가 그렇게 나한테 일을 맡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저는 어떤 하나의 어떤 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에서 그 한지민이 하는, 하는 말, 나를 애틋하게 생각한다. 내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다. 자라나는 청소년들, 가난한 집안의 아이들, 우리 사회에서 소외받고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를 애틋하게 생각하게끔 만들어주는 거, 스스로가 스스로의 운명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사회가 해야 될 일이고 또 언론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세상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관계를 맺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런 긍정적인 가치를 심어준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서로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자극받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뭔가 좋은 선한 영향을 끼치는 관계가 필요한 사회가 아닌가 싶어요. 페이스북에 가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싸워요? <laughs> 너무 싸워, 너무 싸우고. 때로는 페이스북에 글 올리는 사람들이 밖에서도 이렇게 정의롭게 산다면 우리 세상 정말 아름다울 것 같은데. 자신들을 포장하는 글들도 너무 많고요, 사실. 그리고 또 뭐 제 주변 분들도 그런 글이나 사진을 자주 올리시는데 어떤 분들은 또 오늘 저녁에 먹은 어떤 음식들을 또 올려놓는 분들도 계셨어요. 물론 필요한 일입니다, 사실. 어떤 식당에서 이렇게 음식을 잘한다라는 사실도 알리는 것도 되고 또 일상을 기록하는 의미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이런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싶어요. 신영복 선생님이 강연장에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인데, 어, 목사라고 스스로를 얘기하는, 목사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들어왔대요. 들어오는 날 다 거기 동료 수감자들한테 다 건빵 한 봉지씩 돌렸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신 선생님도 야, 이제 건빵 좀 먹고 살겠구나. 좀 뭔가 이렇게 돈 있는 사람 들어왔으니까 우리한테 이제 좀 이것저것 많이 사주겠구나라는 그런 기대도 가졌는데 이 사람은 들어오는 날 딱 건빵 한 봉씩 돌리고 그 후로는 그냥 건빵을 혼자 먹었다고 해요. 근데 나름 양심껏 먹었다고 합니다. 밤에 불 꺼져, 불 꺼, 다들 자고 있을 때 조용히 건빵을 먹었다고 해요. 양심껏 먹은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제 건빵 먹는 소리라는 것이 아무리 하나 두 개 먹을 때는 이렇게 침을 잘 개가지고 소리 안 나게 씹어 먹을 수 있지만은 이제 서너 개, 대여섯 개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아무래도 깨무는 소리가 나게 돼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신 선생님 옆에 있던 그 사람이 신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누구 목사 어제 건빵 몇 개 먹었는지 아세요? 스물네 개 먹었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건빵 먹는 소리를 다 듣고 있었던 거죠. 근데 하루는 이 조목사라는 사람이 밤에 잠을 자다가 화장실을 가면서 누구 다리를 밟았는데 그것 때문에 대판 싸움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그 신선생님이 수감 생활을 할 당시만 해도 방이 좁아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지그재그로 잠을 자고 하다 보니까는 화장실을 갈 때 다리를 밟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다리를 밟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조목사, 밤에 몰래 건빵을 먹는 조목사가 다리를 밟고 지나갔더니 이제 대판 싸움이 벌어진 거죠. 이십 대와 사십 대 간의 싸움. 보통 싸움 같았으면은 주변 이 동료, 동료들이 막 말렸을 텐데 오히려, 오히려 자리를 비켜주면서 그냥 싸움판을 더 벌렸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뭐가 불만이었겠냐 이거예요. 조 목사가 다리를 밟은 것 때문에? 천만의 말씀이죠. 그 건빵 먹, 먹는 소리 때문에. 건빵을 조심스럽게 먹었어야 되거든요. 페이스북에 올라오는 글과 사진을 통해서 어떤 나와 저들은 나보다 더 가진 게 많고 해서 누리고 살고 있다라는 것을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건빵 먹는 소리를 들키지 않아야 되는데 들켜가지고 그렇게 대판 싸움이 벌어지는데, 그런 사진과 글이 가져다 줄 어떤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어떤 영향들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그래서 저는 페이스북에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올리지 않아요. 올리는 게 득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 유서거든요. 어머님께서는 그러면 너, 박준영이는 애틋함이나 자부심, 자존심, 너 개인의 어떤 존재감에 대해서 누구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았길래 네 스스로를 이렇게 표현하며 살고 있고 긍정적인 운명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냐라고 하신다면은 저는 또 돌아가시, 돌아가신 어머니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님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마지막으로 남긴 유서죠. 어머님은 늘 제게 긍정적인 어떤 가치를 심어주려고 하셨고 또 긍정적인 운명을 스스로 막 받아들이게끔 하셨습니다. 드라마 제목이 날아라 개천용인 이유는 뭔지 아세요? 제 태몽이 기차가 용이 돼 산으로 올라갔다니까요. 그 태몽에 대한 얘기를 어머님께서 정말 자주 하셨습니다. 어렸을 때. 너는 너 태몽이 기차가 용이 돼서 하늘로 올라갔다. 그래서 정말 엄마가 그런 꿈을 꿨는지는 모르겠어요. 자녀분들이 있을 때, 어린애 있으면 태몽 생각 안 나시면 하나 만드세요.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 아이에게 그 아이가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주세요. 그것만큼 중요한 거 없습니다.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아무리 힘든 일이 생기고 좌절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나는 내 운명이 찬란하다는 걸 갖다가 느낀다면은 그런 어떤 이, 그런 실패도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섬에 살다 보니까는 점쟁이들이 저기 섬에 자주 왔죠. 섬에 자주 와가지고 여인숙에서 잠을 자고 있으면 동네 아줌마들 다 몰려갑니다. 점을 보고 와요. 점을 보고 와서 저희 어머님도 어김없이 그 여인숙 가가지고 점쟁이 앞에서 점을 보고 오죠. 그러면 저를 딱 앉혀놓고 하시는 얘기, 너는 잘 되면 진짜 잘 된다더라. 그 잘못되면 사기꾼 된다더라. 나 그 얘기 너무 많이 들었어요. 사실 틀린 말 아니잖아요. 일 점 차로 합격했으니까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채점위원이 기분 나빠가지고 만약에 일 점을 덜 줬다면은 저는 사법시험 떨어지고, 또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저는 그 이듬해 보는 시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봤어요. 왜냐면 돈도 없었고 가진 뭐 시험 공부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일 점 차로 떨어졌으면 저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저는 사기꾼 됐을 것 같아요. 왜? 욕심이 많은 놈이거든요, 제가. 저는 정말 욕심이 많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 어렸을 때 주산학원 많았거든요. 주산학원 시험이 뭐 어떻게, 어떻게 치러집니까? 정해진 시간에 순발력을 발휘해서 빨리빨리 풀어야 되거든요. 시간 부족해요. 근데 한참 시험을 보고 있는데 소변이 마려운 거예요. 화장실 갔다 오면 문제를 다 못 풀 것 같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그 자리에서 그냥 실례했습니다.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맞아 죽을 줄 알았는데 엄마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욕심 많다고. 이렇게 욕심 많았는데 제가 사법시험에 합격하지 못했다면 욕심을 물론 내 나름의 노력으로 채우려고는 했겠지만 어떤 불평등이나 차별을 경험하거나 어떤 누군가의 어떤 특혜 때문에 제가 좌절하게 됐다면은 나는 편법이나 탈법을 통해서, 불법을 통해서 제 욕심을 채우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서두에 말씀드린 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위선과 위악에 감춰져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을 제대로 직시하는 것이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함께 뭐가 중요하냐? 그 사람의 지금의 모습, 어떤 사람의 지금의 모습을 가지고 평가한다는 것은 조각의 사실을 가지고 전체를 보는 것과 별 다를 바가 없다. 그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을 더 거슬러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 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 들어요. 왜 저 사람은 이렇게 사기치고 사는 것인가?
이해를 하는 거. 물론 그 불법에 대해서 두둔하거나 우리가 그걸 갖다가 어떻게 용인하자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한 사람의 어떤 개인의 어떤 행동의 어떤 사회적인 어떤 접근이라는 거, 구조적인 어떤 접근이라는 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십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또 질의응답 시간도 필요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피피티를 많이 준비했는데 이렇게 안 하고 간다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laughs> 이렇게 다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할 얘기 너무 많은 놈이에요. 제가 저기 보시면. 근데 하나만 얘기하고 넘어가야겠네. 그 대통령이 변호했던 사건 제가 재심 무죄 받았거든요. 대통령이 변호했던 사건 낙동강변 살인사건이라고 대통령께서 가장 한인 많이 남는 사건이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 사건 무죄 받았는데도 청와대에서 연락이 없어요. 아직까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적어도 밥이라도 함께 하자고 연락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 왼손 어디 있습니까? 영화 재심 볼 때 전화 한 통 없어요. 전화 한 통. 그 이유는 김학의 장자연 사건 등 여러 과거사 사건에서 현 정부와 반대되는 목소리를 너무 많이 내다 보니까 저를 우리 편으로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데 영상은 보고 가야겠네. 자막을 잘 보십시오. 무죄라고 확신하셨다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이 사건은 방송이 된 바 있습니다.
어, 공동 살인사건 관련해가지고 임의 판결이요. 어, 당시는 낙동강 일조 어, 그 간 살인사건입니다. 그래서 부산 지역에서 아주 떠들썩했던 사건인데 제가 그 변호인을 맡았었는데 저는 어, 그분들이 무죄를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 나름대로는 모든 노력을 다해서 그분들이 억울한 사람이라는 것을 충분히 어, 밝혔다고 생각하는데 어, 결국 법정에서 유죄가 선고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못한 게 제게는 제 변호사 어, 평생을 통해서 가장 한이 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을 이제 박준영 변호사가 재심을 맡으시더니 에스엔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하지 못한 무죄를 선고받는 게 박준영 변호사가 그렇게 꼭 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변호사 삼십오 년 하면서 가장 한이 많이 남는 사건으로 남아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상 속에서 박준영 변호사 두 번이나 언급했어요. 그 앞에 어떤 단어도 붙어 있잖아요. 우리, 우리 박준영 변호사 두 번 했어요. 두 번. 박준영 변호사 꼭 무죄를 받아낼 거라고 믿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무죄 받아냈잖아요. 그럼 청와대에서 연락 한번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연락이 안 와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은 대통령이 변호했던 사건의 재심을 담당했고 또 무죄도 받았어요. 제가 어떻게 이 사회에서 활동하는 것이 세속적으로 저한테 도움될 것이다 라는 걸 내가 왜 모르겠습니까? 제가 모를까요? 그렇게 뭐 아둔한 놈 아니거든요, 제가. 알죠. 잘했으면 지난 총선 때 연락 왔을 수도 있어요. 가만히 그냥 얘기 안 했으면, 문제 제기 안 했으면. 그런데 제가 경험한 걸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제가 진행했던 여러 재심 사건에서 제가 주장했던 바와 모순되는 행동을 하는 거거든요. 반드시 진실은 밝혀진다. 언제든지 드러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침묵하지 말아야 된다. 뭘 본 사람은 얘기해야 된다. 그리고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 정작 제가 과거사 진상조사단에서 겪었던 일을 얘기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모순에 빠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총선 때 불러줄 수 있, 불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거 다 그냥 버리고 그냥 이렇게 사는 거예요. <laughs> 혹자는 뭐 윤석열 총장 쪽에 붙어가지고 그쪽에 또 뭔가 기여를 해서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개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안 살죠. 영원히 그렇게 안 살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저기 피피티를 많이 준비했는데 또 다음 기회가 온다면 인순 씨하고는 이렇게 또 한국일보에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이렇게 진짜 많이 준비했습니다. 수원 노숙소년 사건도 했고. 근데 마지막 이 영상 하나만 볼까요?
마지막 당부의 말씀으로 강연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내 나라슈퍼 사건, 제가 변호했던 재심 사건 중 한 건이죠. 거기에서 실제 진범이 당시 사건 현장에 있던 피해자를 찾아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용서를 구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진범의 손을 잡아주는 피해자의 모습이 담긴 영상입니다. 뭐 돈 받은 것 아니에요. 어떻습니까? 피해자분이 이 손을 잡아주면서 하신 말씀, 당신을 용서합니다. 이제 뭐 그런 얘기 아니거든요. 용서라, 용서나 관용, 관용이라는 어떤 단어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내려놓읍시다라고 하거든요. 저도 내려, 내려놓을 테니까 우리 당신도 내려놓으세요. 우리 다 내려놓읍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관계 속에서도. 미움과 갈등, 증오라는 것 사람마다 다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감정의 어떤 그 감정이 본인한테 어떤 도움이 됩니까? 정말 그 새벽에 집에 들어온 강도 때문에, 목에 들이댄 흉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밤길도 혼자 못 다니고 엘리베이터도 혼자 못 탔던 그 트라우마 속에서 살아온 이 피해자가 내려놓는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우리가 갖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지 못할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